여러분은 한 번쯤 절망적인 상황에서 누군가에게 모욕당한 기억이 있나요? 그것도 자신의 조국 대한민국을 두고 한국이 강해봤자 미국 없으면 끝이죠? 라는 말을 들었다면 어떨까요? 싱가포르 국제포럼에서 일본 학생의 그 한마디의 주인공 지은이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다음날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행동을 했죠. 아버지의 영정사진을 보며 다짐한 그녀가 꺼내든 단 하나의 영상. 그 순간 모든 외국 학생들은 입을 다물었습니다. 어떤 학생은 눈물을 흘리고 어떤 학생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도대체 그 영상에는 무엇이 담겨 있었기에 그토록 강렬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을까요? 한국의 자존심을 지켜낸 17 소녀의 감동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싱가포르의 뜨거운 태양이 도시 전체를 달구고 있었습니다. 지은은 호텔 창문 밖으로 펼쳐진 낯선 도시의 풍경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곳에서 열리는 아시아 청소년 국제포럼에 한국 대표로 참석하게 된 것은 그녀에게 큰 영광이자 도전이었죠. 그러나 동시에 두려움도 컸습니다. 내성적인 성격의 지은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것을 항상 어려워했으니까요. 괜찮아. 할 수 있어. 지은은 거울 앞에서 자신을 다독였습니다. 군인이었던 아버지가 남겨준 말이 문득 떠올랐어요. 두려움은 내 안에 있는 거란다. 그걸 이기면 세상 무엇도 두렵지 않을 거야. 아버지는 3년 전 훈련 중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로 지은의 마음속에는 항상 빈자리가 있었지만 동시에 아버지의 딸로서 자부심도 컸죠. 그래서 이번 포럼의 주제가 평화와 안보일 때 망설임 없이 지원했던 겁니다. 첫날 행사는 문화교류 세션으로 시작됐습니다. 각국 대표 학생들은 돌아가며 자국의 문화와 역사를 소개했어요. 지은은 조용한 목소리로 시작했지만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말할 때만큼은 누구보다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한국은 5,000년의 역사 속에서 수많은 침략과 시련을 겪었지만 그때마다 우리만의 독특한 문화와 정신으로 이겨냈습니다. 한글, 김치, K-팝은 단순한 문화 상품이 아니라 우리 민족의 생존과 창조 정신의 증거라고 할 수 있어요. 유창한 영어로 한국을 소개하는 지은의 모습에 많은 학생들이 호감을 표했습니다. 특히 대만에서 온 린과 호주에서 온 에밀리는 지은에게 다가와 친구가 되자고 제안했죠. 첫날은 생각보다 순조롭게 지나갔고 지은은 조금씩 자신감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내일이 진짜 도전이 될 거라는 사실을 아직 알지 못했어요. 안보 세션에서 벌어질 일을 예상하지 못한 채 지은은 그날 밤 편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둘째 날 아침 안보 세션이 시작됐습니다. 각국 학생들은 자국의 국방 정책과 안보 상황을 발표하고 토론하는 시간이었죠. 지은은 한국의 독특한 안보 상황과 국방 정책에 대해 준비해왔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로 항상 북한의 위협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강한 군사력과 한미동맹을 통해 평화를 지켜왔어요. 지은의 발표가 끝나자 일본에서 온 코지가 손을 들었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한국이 아무리 강해봤자 미국 없으면 끝나는 거 아닌가요? 실질적으로 한국은 미국의 보호 아래 있는 거잖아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지은은 당황했습니다. 그러나 더 당황스러운 건 주변 학생들의 반응이었어요. 인도, 호주, 심지어 대만 학생들까지 은근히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으니까요. 한국 군대는 보여주기식 훈련이 많다고 들었어요. 실전 경험도 없고. 호주에서 온 에밀리가 덧붙였습니다. 지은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반박하고 싶었지만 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결국 그녀는 한미동맹은 상호 이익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입니다 라는 원론적인 대답만 한 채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세션이 끝난 후 지은은 혼자 호텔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창밖으로 싱가포르의 화려한 야경이 펼쳐져 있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어두웠어요. 여행 가방에서 아버지의 영정사진을 꺼내 바라보았습니다. 아빠, 오늘 저 정말 한심했어요. 우리나라를 제대로 지키지 못했어요. 사진 속 군복 차림의 아버지는 늘 그렇듯 단호한 표정이었습니다. 지은은 문득 아버지의 컴퓨터에 있던 파일들이 생각났어요. 군인이었던 아버지는 항상 한국 국방에 관한 자료를 모아왔었죠. 이대로 당하지 않을 거예요. 내일은 달라질 거니까요. 지은은 밤새 노트북을 켜고 아버지가 남긴 자료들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계획을 세웠죠. 셋째 날 아침 포럼 발표장은 여느 때와 같이 각국 학생들로 북적였습니다. 오늘은 자유주제 발표 시간으로 참가자들은 원하는 주제로 발표할 수 있었어요. 지은은 조용히 발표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사회자가 지은의 이름을 불렀을 때 그녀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단상으로 올라갔어요. 긴장된 표정이었지만 눈빛만은 어제와 달리 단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온 지은입니다. 제 오늘 주제는 Why You Underestimate Korea A Defense Built on Survival입니다. 발표장 전체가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어제 지은이 받았던 질문을 기억하는 학생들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특히 코지는 눈썹을 치켜 올리며 지은을 바라보았습니다. 지은은 조곤조곤 말을 이어갔습니다. 한국은 생존의 기억 위에, 평화를 위해 강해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국의 국방력을 과소평가하시는 것 같아서 짧은 영상을 준비했어요. 지은이 노트북을 연결하자 스크린에 영상이 나타났습니다. 처음에는 한국 전쟁의 흑백 영상으로 시작했어요. 폐허가 된 도시들, 고통받는 민간인들의 모습이 차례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 일제강점기 36년, 한국전쟁 3년, 그리고 지금까지 분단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은 현대 한국군의 모습으로 전환됐습니다. 최첨단 전투기 K-2 블랙팬서 전차, KF-21 전투기, 독자 개발한 미사일 시스템들이 차례로 등장했죠. 그것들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의 기술력과 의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한국은 불과 50년 만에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이자 군사기술 강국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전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전함, 잠수함, 전투기를 자체 개발하는 나라가 됐죠. 영상은 계속해서 한국 군인들의 훈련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극한의 환경에서도 흔들림 없이 임무를 수행하는 모습, 세계 최고 수준의 사격 기록을 보여주는 대회 장면들이 이어졌어요. 한국군은 단순히 미국의 보호 아래 있는 군대가 아닙니다. 우리는 자체적인 방위 시스템을 갖추고 독자적인 작전 수행 능력을 키워왔어요. 영상이 절정을 향해 달려갈 때 갑자기 한 남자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지은의 아버지였습니다. 생전에 인터뷰했던 영상이었죠. 우린 싸우고 싶지 않지만 지킬 건 반드시 지켜야 하니까요. 그게 한국군의 정신이자 한국인의 정신입니다. 이어서 영상은 한국의 평화유지군 활동으로 전환됐습니다. 레바논, 아프가니스탄, 남수단 등 분쟁 지역에서 의료 지원과 재건 사업을 펼치는 한국군의 모습이 나타났어요. 한국은 전쟁의 아픔을 겪었기에 평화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압니다. 우리가 강한 이유는 누군가를 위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시는 그런 고통을 겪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은 현대 한국의 모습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한강의 아름다운 야경, 활기찬 도시의 모습, 그리고 평화롭게 생활하는 시민들의 모습이 차례로 등장했죠. 이 모든 평화와 번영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희생하는 이들이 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한국이 강해봤자 미국 없으면 끝이라고요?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강합니다. 그리고 그 강함은 오랜 시간 우리 스스로 만들어 온 것이죠. 영상이 끝나자 전체 장내에 정적이 흘렀습니다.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어요. 몇몇 외국 학생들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코지는 고개를 숙인 채 바닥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지은은 조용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우리가 강해진 이유는 단 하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평화는 단순히 물리적인 국경을 지키는 것만이 아니라 인간의 존엄과 자유를 지키는 것까지 포함합니다. 처음으로 인도에서 온 라지가 손을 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군사력 자랑이 아니라 하나의 철학이네요. 감동했어요. 에밀리도 일어나 말했습니다. 솔직히 난 부끄러워졌어. 한국을 너무 얕봤어. 정말 미안해요. 코지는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의 표정은 복잡했지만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냥 의문이었어요. 미안합니다. 지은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괜찮아요. 알고 나면 달라지니까요. 그 순간 모든 학생들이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지은은 처음으로 자신의 목소리가 이렇게 큰 힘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포럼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지은의 발표 이후 많은 학생들이 그녀에게 다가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했어요. 특히 코지는 지은에게 개인적으로 사과하고 싶다며 시간을 내줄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날 저녁 포럼 만찬이 끝난 후 지은과 코지는 호텔 로비에 마련된 작은 카페에서 마주 앉았습니다. 처음에는 서로 어색한 침묵만 흘렀지만 코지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사실 난 한국에 대해 편견이 있었어. 일본에서는 한국을 경쟁국으로 보는 시각이 강하거든. 그래서 약점을 찾으려고 했던 것 같아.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해해요. 사실 한국에서도 일본에 대한 복잡한 감정이 있으니까요. 코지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말을 이었습니다. 내 발표를 보고 생각이 바뀌었어. 한국이 그런 역사를 겪었는데도 이렇게 강해진 건 정말 대단한 일이야. 우리는 서로 다른 나라에서 자랐지만 평화를 원하는 마음은 같다고 생각해요. 지은이 말했습니다. 코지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그래, 맞아. 그리고 일본도 한국처럼 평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어. 단지 방식이 좀 다를 뿐이지. 그들은 밤늦게까지 각자의 나라와 문화, 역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에는 적대적인 관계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는 친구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포럼 일정 중 그룹 활동 시간이 있었습니다. 각 국가에서 온 학생들이 섞여 팀을 이루어 국제협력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것이었죠. 지은은 코지, 라지, 에밀리와 함께 한 팀이 되었습니다. 우리 팀의 주제는 동아시아 평화 구축으로 하면 어떨까요? 지은이 제안했습니다. 좋은 생각이야. 각자의 나라가 가진 강점을 모아서 평화를 유지하는 방법을 찾아보자. 코지가 동의했습니다. 그들은 열정적으로 토론했고 결국 동아시아 청소년 평화 네트워크 구축이라는 아이디어를 발표했어요. 각국의 역사와 문화를 존중하면서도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방안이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심사위원들은 지은의 팀에게 가장 높은 점수를 주었습니다. 국가 간 갈등을 직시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협력 방안을 제시했다는 평가였죠. 포럼의 마지막 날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지은은 이제 많은 학생들과 친해졌고 다양한 주제에 자신감 있게 의견을 나누게 되었어요. 특히 코지와는 서로의 국가에 대한 오해를 풀고 진정한 우정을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나는 몰랐어. 한국이 이런 나라라는 걸. 코지가 점심시간에 지은에게 말했습니다. 친구들에게도 꼭 알려주고 싶어. 지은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나도 일본에 대해 많이 배웠어요. 우리가 서로를 더 알아가면 갈수록 차이점보다는 공통점이 더 많다는 걸 느껴요. 마지막 날 오후 포럼 주최 측은 참가자들에게 특별한 미션을 주었습니다. 바로 아시아 청소년 공동선언문을 작성하는 것이었죠. 각국 대표들이 모여 토론한 끝에 지은이 제안한 문구가 선언문의 핵심 메시지로 채택되었습니다. 진짜 강함은 누구를 누르기 위한 힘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기 위한 힘입니다. 이 문구는 지은이 아버지로부터 배운 가치를 담은 것이었어요.
선언문 발표 시간 모든 학생들이 무대 위로 올라갔고 지은이 대표로 선언문을 낭독했습니다. 우리 아시아 청소년들은 과거의 갈등과 오해를 넘어 함께 평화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합니다. 진짜 강함은 누구를 누르기 위한 힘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기 위한 힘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문화와 역사를 존중하며 협력과 대화를 통해 아시아의 평화와 번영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지은의 낭독이 끝나자 모든 참가자와 내빈들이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순간 지은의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워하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폐회식이 끝난 후 각국 학생들은 서로의 연락처를 교환하며 작별 인사를 나눴습니다. 코지는 지은에게 다가와 작은 선물을 건넸어요. 일본 전통 부채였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함께 시원한 바람을 일으켜 아시아의 평화를 만들어가자는 의미야. 코지가 설명했습니다. 지은도 준비해온 선물을 코지에게 주었습니다. 한국의 전통 매듭이었죠. 서로 다른 실들이 모여 아름다운 매듭을 이루듯 우리도 서로 다른 문화와 역사를 가졌지만 함께 어우러질 수 있다는 의미예요. 두 사람은 포옹하며 작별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또 만나자는 약속도 잊지 않았죠. 싱가포르에서의 마지막 밤, 지은은 호텔 발코니에 서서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았습니다. 일주일 전 이곳에 처음 왔을 때의 두려움 많던 자신과 지금의 자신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그녀는 이번 포럼을 통해 단순히 발표 기술을 배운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진정한 국제 협력이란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사실이었죠. 지은은 호텔 방으로 돌아와 짐을 꾸렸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영정사진을 조심스럽게 가방에 넣었어요. 잠시 사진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아빠, 저 잘했죠? 우리나라를 제대로 알렸어요. 그때 핸드폰으로 메시지가 왔습니다. 포럼 주최 측이었어요. 지은의 발표 영상이 포럼 공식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었고 이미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댓글에는 세계 각국에서 온 사람들이 한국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다는 반응들이 넘쳐났어요. 지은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의 작은 용기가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줄은 몰랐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아버지 덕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버지가 남겨준 자료들, 그리고 무엇보다 아버지의 정신이 그녀에게 용기를 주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공항으로 가는 버스 안에서 지은은 창밖으로 싱가포르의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번 경험이 자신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했어요. 나중에 자라서 외교관이 되면 어떨까? 아니면 국방부에서 일하면서 우리나라의 평화에 기여할 수도 있겠지. 지은의 마음속에는 이제 새로운 꿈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번 포럼을 통해 그녀는 단순히 내성적인 고등학생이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했으니까요. 공항에 도착해 비행기를 기다리는 동안 지은은 한국으로 보낼 엽서를 썼습니다.
어머니에게, 친구들에게, 그리고 학교 선생님에게. 그녀는 이번 경험을 모두와 나누고 싶었어요. 엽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세상은 생각보다 넓고 우리의 목소리는 생각보다 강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정말 자랑스러운 나라예요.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 지은은 창가 자리에 앉아 하늘 위의 구름을 바라보았습니다. 비행기가 고도를 높일수록 마음은 더욱 평온해졌어요. 그녀는 가방에서 아버지의 유품 하나를 꺼냈습니다. 군인 수첩이었죠. 아버지는 이 수첩에 군 생활 동안의 생각과 느낌을 기록해두었다고 해요. 수첩을 펼치자 첫 페이지에 아버지의 글씨체로 적힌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나는 왜 군인이 되었는가? 지키고 싶은 것이 있기 때문이다. 내 가족, 내 이웃, 그리고 이 나라의 평화. 강함이란 누군가를 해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한 준비다. 지은은 아버지의 수첩을 넘기며 다양한 기록들을 읽었습니다. 훈련일지, 부대원들과의 에피소드, 해외 파병 경험까지. 아버지는 레바논에서 평화유지군으로 활동하며 현지 어린이들에게 한글을 가르쳤다는 이야기도 있었어요. 그 어린이들이 그린 그림도 수첩에 고이 접혀 있었습니다. 아빠, 이제야 알겠어요. 우리가 왜 강해져야 했는지, 그리고 그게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요. 지은은 마음속으로 아버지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눈시울이 붉어졌지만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자부심의 눈물이었어요. 창밖으로는 구름 사이로 태극기가 흔들리는 듯한 형상이 보였습니다. 물론 실제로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그 순간 지은의 마음속에는 그렇게 보였어요. 비행기는 계속해서 한국을 향해 날아갔습니다. 지은은 이번 포럼의 경험을 학교에서 어떻게 나눌지 생각했어요. 많은 친구들이 한국의 국방력에 대해 잘 모르고 있었고 심지어 당연하게 여기는 경우도 많았으니까요. 우리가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희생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야. 비행기가 인천 상공에 진입했다는 기내 방송이 나왔습니다. 지은은 창밖으로 점점 가까워지는 한국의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서해의 푸른 바다, 인천의 항구, 그리고 점차 모습을 드러내는 도시의 풍경. 그 모든 것이 이전과는 다르게 보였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하고 지은은 입국 심사대를 지나 밖으로 나왔습니다. 어머니가 환한 미소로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우리 딸 고생 많았지? 어머니가 지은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아니에요, 엄마. 오히려 정말 소중한 경험이었어요. 지은이 답했습니다. 집으로 가는 차 안에서 지은은 포럼에서 있었던 일들을 어머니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코치와의 갈등, 영상 발표, 그리고 마지막 날의 감동적인 순간까지. 아빠가 살아계셨다면 정말 자랑스러워하셨을 거예요. 지은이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침묵했다가 지은의 손을 꼭 잡았어요. 아빠는 지금도 너를 자랑스러워하고 있을 거야. 차가 한강을 지나갈 때 지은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한강 위로 펼쳐진 서울의 야경이 평화롭게 빛나고 있었어요. 그 평화는 결코 저절로 얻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노력, 그리고 끊임없는 경계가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죠. 지은은 이제 그 사실을 온전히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자신도 그 평화를 지키는 일에 기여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어요. 아버지처럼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지은은 아버지의 영정사진을 거실에 있는 원래 자리에 조심스럽게 놓았습니다. 그리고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다녀왔습니다, 아빠. 우리나라를 당당하게 알렸어요. 그리고 약속할게요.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예요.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에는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마치 아버지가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미소 짓는 것 같았어요.